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제가 너무 순진했던 걸까요? 아니면 그들이 너무 뻔뻔했던 걸까요? 저는 한 가정을 위해 모든 걸 바쳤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배신뿐이었어요. 그들은 저를 이용하려 했고 저는 끝까지 참아야만 했죠. 그런데요. 사람이 한계에 다다르면 더 이상 참지 않습니다. 그날, 저는 결심했어요. 이제 끝이라고. 더는 당하지 않겠다고요. 때로는 우리가 겪는 힘든 순간들이 나중에 보면 더 나은 미래로 가는 징검다리가 되기도 하죠. 저는 그리 부유하진 않았지만 늘 따뜻하고 행복한 가정에서 자랐어요. 엄마는 제가 10살 때 하늘나라로 가셨지만 아빠는 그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도록 저를 극진히 사랑해 주셨죠. 주말이면 저를 데리고 나들이도 가고, 때로는 바닷가에 가서 모래성도 쌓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아빠는 엄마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더 열심히 살아오셨고, 저는 그 사랑 속에서 행복하게 자랄 수 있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일이 있어요. 제가 중학교 때 친구들과 놀다가 실수로 다리를 다쳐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어요. 아빠는 매일 퇴근 후 병원에 오셔서 제 옆을 지켜주셨죠. 피곤한 기색도 내비치지 않으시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저를 웃게 해주셨죠. 때로는 제가 좋아하는 만화책도 사다 주셨고요. 그때도 느꼈어요. 아빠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를. 스물여섯, 저는 회사에서 한 남자를 만났어요. 그와의 인연은 자연스럽게 결혼으로 이어졌죠. 안정된 직장에 성실해 보이는 모습이 좋았나 봐요. 야근이 많은 회사였지만 퇴근 후에도 데이트를 위해 시간을 내주는 그의 모습이 감동적이었죠. 서로를 알아가는 1년 동안 저는 확신했어요. 이 사람이면 괜찮겠다. 이 사람이면 평생을 함께해도 되겠다. 결혼을 결정했을 때 아빠는 우리의 새 출발을 위해 신혼집으로 아파트를 마련해 주셨어요. 너무나도 감사했죠. 아빠가 오랜 시간 모아둔 돈으로 저희의 보금자리를 마련해 주신 거였으니까요. 신혼집을 처음 봤을 때그 설렘이 아직도 생생해요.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거실, 아담한 주방, 그리고 우리의 미래가 그려지는 안방까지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어요. 하지만 행복도 잠시 결혼 생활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많이 달랐어요. 시댁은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아빠가 아파트를 마련해 준 것에 대해 감사해야 하는 듯 했죠. 그런데 점차 그들의 요구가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특히 시어머니는 신혼집을 아들과 공동명의로 해달라고 요구하셨어요. 이제 한 가족이 된 건데, 극간명의 하나 바꾸는 게 뭐가 어려워? 너희 아빠도 너무 하시는 거 아니니? 어차피 해줄 아파트 공동명의로 해주면 좀 좋아? 잘났네 아들 만나서 살면서 그런 것 하나 해결 못하니? 시어머니의 요구는 계속되었어요. 하지만 아빠는 정중하게 거절하셨어요. 사실 그 집은 제게 주시려고 했던 게 맞긴 했어요. 하지만 아빠는 일단 본인 명의로 두고 차차 변경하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이해하려 하지 않으셨어요. 그때부터였을까요? 시어머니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한 게 처음에는 미세한 변화였어요. 주말마다 시댁에 가서 식사 준비하는 건 당연한 일이 되었고, 명절에는 일주일 전부터 가서 김치며 장아찌까지 담가야 했죠. 신우이는 이혼 후 어린 아들과 작은 빌라에서 월세로 살고 있었어요. 주말이면 신우이 가족도 항상 시댁에 모였죠. 넌 지금 시간이 몇 신데 이제 오니? 신우랑 조카는 벌써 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친정이라도 다녀온 거야? 맨날 친정 아빠나 챙기고 또 어느 날은 제가 출근했는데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일부러 제 회사 근처까지 와서 한우를 먹고는 저를 부르더라고요. 너 지금 내가 불러내서 불만이니? 너는 남편 잘 만나서 호의호식하면서 이 정도는 해야 하지 않겠어? 우리 먹은 거좀 계산하고 가라. 우린 갈 테니. 심지어 화장실에 갔다가 시어머니가 시누이에게 하는 말을 듣게 되었어요. 아휴 며느리라고 하나 있는 게 어디서 저런 게 들어와서는 말이 안 통해 그냥 명의만 바꿔주면 되는 걸지 아빠 하나 설득도 못하고. 이런 말들이 일상이 되어갔어요. 처음에는 참았죠. 시댁이니까, 가족이니까 하면서요. 하지만 점점 더 심해졌어요. 남편의 월급날이나 제 월급날이면 어김없이 전화가 왔죠. 예, 너 오늘 월급 들어왔지? 내 신우랑 조카 힘들게 사는데 생활비 좀 보내줘라. 이런 요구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래도 대부분 순순히 돈을 보내주었죠. 남편도 그랬어요. 처음에는 그런 남편이 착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됐죠. 그것이 단순한 착함이 아니라 죄책감 때문이었다는 걸. 어느 날 우연히 남편의 통장 내역을 보게 되었어요. 거액의 출금이 반복되고 있었죠. 처음에는 빚이 왜 이렇게 많지? 하고 의아했어요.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어느날 밤 남편이 늦게 들어왔을 때였어요. 평소와 달리 술 냄새도 나지 않았는데, 왠지 모르게 불안해 보였어요. 그날 밤 남편의 휴대폰에 수상한 메시지가 왔고, 저는 그제야 모든 것을 알게 되었어요. 도박이었어요. 처음에는 친구들과 가볍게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점점 금액이 커졌고, 결국 회사 돈까지 손을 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보, 이제 그만해요. 우리 다시 시작해봐요. 처음에는 애원도 해보고 함께 상담도 받아보자고 했어요. 하지만 남편의 도박은 점점 더 심각해졌어요. 밤늦게 들어오는 날이 잦아졌고 급기야 회사도 제대로 나가지 않기 시작했어요. 통장 잔고는 바닥을 보였고, 신용카드는 한도를 초과했죠. 그런데도 남편은 변하지 않았어요. 이상하게도 시어머니는 아들의 문제는 모른 척 하면서 오히려 저를 더욱 몰아 세우셨어요. 마치 모든 게제 잘못인 것처럼요. 요즘 우리 아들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니? 너는 집에서 뭐 하는 거야? 밥도 제대로 안 차려주나 보네. 우리 아들 내미가 왜 이렇게 말랐어? 니네 아빠 챙긴다고 남편은 뒷전이야? 어느 날은 시누이 앞에서 이런 말씀까지 하셨죠. 남편 뒷바라지도 제대로 못 하는 게 진짜 우리 집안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 꼴랑 아파트 하나 해 왔다고 유세야 뭐야. 남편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으면서 저를 향한 독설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어요. 명절 때마다 친척들 앞에서 저를 망신 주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부동산 시장이 들썩이면서 아파트 가격이 크게 올랐어요. 그러자 시어머니의 요구는 더욱 노골적으로 변했죠. 이혼하고 월세방에서 어린 아들 키우는 시누이가 불쌍하지도 않니? 나는 내딸 사는 걸 보면 마음이 아파 죽겠어. 니네 아파트 팔아서 시누이네 집이라도 한채 마련해 주면 좋잖아. 너야 젊으니까 다시 시작할 수 있잖아. 그리고 우리 아들이 앞으로 더잘될 텐데 내가 이렇게 나오면 우리 아들이 얼마나 속상하겠어. 아파트값 올랐으니까 어서 팔아서 집한채 마련해 줘라. 그러더니 급기야 이런 말까지 하시는 거예요. 네가 이렇게 나온다면 우리 아들이 바람이라도 피워서 너 내쫓게 만들어야 하나. 그게 더 시원하겠다. 어차피 너 같은 며느리는 필요 없어. 이혼하고 재혼이라도 해서 돈 많은 며느리 드리는 게 낫겠어. 그 순간, 저는 모든 것이 명확해졌어요. 이 가정에서 저는 그저 수단일 뿐이었다는 걸려 남편은 도박 빚에 허덕이며 회사도 제대로 나가지 못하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제 아빠가 마련해준 집을 노리고 계셨죠. 그동안 제가 얼마나 순진했는지 깨달았어요. 더는 참을 수 없었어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제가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저는 처음으로 시어머니께 저항의 목소리를 냈어요. 그동안 쌓였던 분노와 슬픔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이셨어요. 뭐야? 너 감히 시어머니한테 대들어? 싫으면 우리 아들하고 당장 이혼해. 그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그동안 망설였던 결정을 내리게 해준 말이었거든요. 네, 이혼하겠습니다. 제가 진작 이렇게 했어야 했네요. 시어머니는 놀라서 말을 더듬으셨어요. 뭐뭐, 네가 감히 내 아들을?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감사합니다. 어머님 안 그래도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럴 이유가 없네요. 도박에 빠진 당신 아들과 이혼한 신우이랑잘 지내보세요. 아, 그리고 이제 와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미 증거도 다 모아뒀어요. 남편의 도박 빚이 얼마인지, 회사 돈을 얼마나 썼는지도요, 그동안 제가 바보처럼 참은 것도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더 이상 저를 통제할 수 없다는 걸 깨달으신 거겠죠. 어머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던 아파트 이젠 꿈도 꾸지 마세요. 그리고 다시는 이 집의 발도 들이지 마세요. 어머님은 도박꾼 아들 뒷바라지나 잘하세요. 아. 제가 경찰서에 제출한 증거들 덕분에, 회사에서도 남편을 고소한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이 그토록 자랑하시던 능력 있는 아들이 이제 감옥에 가게 생겼네요. 그렇게 저는 3년간의 결혼 생활을 정리했어요. 이혼소송은 생각보다 수월했어요. 남편의 도박 증거들이 있었기에, 제게 유리한 조건으로 정리할 수 있었죠. 재판 과정에서 남편이 회사 돈을 써온 사실도 밝혀졌어요. 결국, 남편은 회사를 그만두었고 실형을 선고받았어요. 힘들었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아빠는 제 선택을 지지해 주셨고 새로운 시작을 응원해 주셨어요. 네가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아빠가 있잖아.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이제야 비로소 모든 것이 끝났다는 안도감이 밀려왔나 봐요. 1년이 지난 지금 저는 새로운 직장에서 팀장으로 승진도 했고 취미로 시작한 베이킹 클래스에서 좋은 사람들도 만났어요. 아빠는 여전히 제 가장 큰 지원군이시고 덕분에 저는 더 단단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때로는 인생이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배우고 성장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갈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얼마 전에 들었어요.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여전히 월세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해요. 전 남편은 횡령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아 교도소에 수감되었고 도박 빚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되었죠. 시어머니는 이제 아들 면회를 다니느라 정신이 없다고 하네요. 한때는 저를 이용하려 했던 그들 이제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고개도 못 든다고 해요. 저는 이제 그들을 타산지석 삼아 제 삶에 더욱 충실하려고 해요. 여러분도 힘든 순간이 찾아올 때면 그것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 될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가치를 잊지 마세요. 당신의 행복을 위해 때로는 용기 있는 선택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의 결정이 제게 더 나은 삶을 선물해 주었다고 생각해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